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 카카오그룹 주가 전망입니다. 자, 카카오뱅크는 좀 또 최근에 그게 나왔죠. 부동산 규제 완화. 그래서 이제 대출 회복 기대감 뭐 이런 것들 나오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야 뭐 실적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앞전에 좀 overshooting이 나온 게 한계가 자, 이게 여기서 KB보다 높았다는 게 사실 좀 웃기긴 하죠. 자, 물론 지금 뭐 지점 개념이 뭐 사라지고 앞으로 그런 건 있겠지만, 확실히 많이 올라왔던 건 사실이고요. 좀 overshoot한 건 사실입니다. 뭐 카카오뱅크는 제가 볼 때는 한 4만 원 뭐 이 정도가 사실 적정 주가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은행주들은 뭐 대부분 다 BPS들이 높고, 카카오는 반면에 오버슛이 나온 건 사실이에요. 사이즈에 비해서 아직 이제 이자 수익이 1조 정도밖에 안 되죠. 영업이익은 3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추가 성장 가능성들이 있죠. 근데 매년 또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카카오뱅크의 그런 미래는 밝다라고 예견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저도 예전에 목표가 말씀드린 중기 목표가 4만 원에 변함없는 일단 입장을 저도 취하겠습니다. 자, 이게 4만 원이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중기적으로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가장 적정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이 바닥에서는 이제 악재보다는 좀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뭐 보셨겠지만 최근에 삼성전자 어닝 쇼크에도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시작하고 있는 것처럼 포지션적인 그런 것들이 제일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요 박스 현재 치고 있는 요 박스 있죠. 뭐 돌파 가능성은 좀 많다고 봐야 돼요. 이번에 어쩌면 이번 흐름에서 머리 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통 무거운 애들 한 번 더 내려갔다 네 번째 돌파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 카카오는 200일선과 이게 기울고 있지만 붙어 있기 때문에 가까이 이번에 돌파 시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전 고가는 좀 넘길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100%는 없습니다. 맞고 내려오고 아니면 그냥 그대로 뚫어버리는 것도 모두 이걸 만지는 주포들의 의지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카카오페이인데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차트는 거의 비슷하죠. 카카오페이도 여기 이번에 돌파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200일선 닫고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살짝 뚫었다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카카오페이는 좋은 소식이 있었죠. 2월에 MSCI 편입이 된다. 그래서 한 800억 이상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좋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카카오페이 많이 내리긴 했지만 얘도 시총 9조짜리 종목이에요. 우리가 그걸 간과할 수는 없죠. 자, 이제 카카오페이는 이제 그게 문제겠죠. 관건은 언제 흑자 전환하느냐, 그게 좀 문제가 되겠죠. 올해도 300억 이상 적자를 일단 기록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뭐 미래 가능성 물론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201선 그리고 그 이상을 좀 노려볼 텐데, 카카오페이는 마찬가지로 제가 중기 목표가로 말씀드렸던 자리가 10만원 정도가 되죠. 10만원. 카카오페이 10만원, 카카오페이 4만원 이 자리인데, 어떻게 보면 카카오뱅크가 조금 더 제가 짜게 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카카오페이가 실적은 안 좋은데 모양은 사실상 카카오뱅크보다 카카오페이가 더 좋긴 해요. 현재 모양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내미는 힘하고 양봉 개수도 그렇고 지금 올라올 때 얘가 조금 더 위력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원을 보시면 카카오페이도 최근에 5거래일 동안, 그러니까 이 양봉 5개 동안 뭐 외국인 기관 쌍포가 그야말로 축포가 터졌습니다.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여기서 여기까지 외국인 기관들 그야말로 매수를 맹폭적인 지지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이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한번 고점을 높이는 박스 돌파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두겠습니다. 자, 카카오 게임즈도 실적은 상당히 좀 좋죠. 근데 이게 항상 이게 발목을 잡는 게 뭐 신작 기대감들이 막 자꾸 떨어진다는 거. 우마무스메 뭐 이거 매출 좀 줄어들고, 그리고 모바일 게임 매출도 감소했다는 게 조금 이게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나 라이언하트 스튜디오 상장을 하려다가 IPO 하려다가 철회한 바가 있죠. 워낙 말이 많았죠. 작년은 뭐 거의 카카오의 위기의 해였잖아요. 이런 것들이 또 발목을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분명히 상장 철회는 했지만 다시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만약에 주가에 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으면 또 철회할 가능성은 있어요. 올해도. 근데 하지 않을까, 물적 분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지금 게임주도 좀 시들시들하죠. 자, 카카오 다음으로 코스닥 시총 상위주인 펄어비스도 지금 그야말로 뭐 바닥을 기고 있죠. 자, 게임주도 옛날과 달리 경기 민감에 좀 근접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우리나라 게임을 좀 앞서간 지가 좀 됐죠. 그래서 모든 면에서 중국이 지금 우리를 따라, 뭐 옛날에 이제 조선을 따라잡고 뭐 LCD를 따라잡고 이런 것처럼 지금은 반도체를 뭐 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과 맞물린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부자가 어디 가느냐, 부자가 3대 뭐 이런 얘기도 있겠지만, 돈이 어디 가겠습니까? 뭐냐면 실적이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카카오 게임즈라는 그 카카오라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게임사기 때문에 유리한 점이 상당히 많죠. 자, 뭐 재무도 탄탄하고요. 자, 올해도 뭐 어닝 서프라이즈, 아, 작년이죠. 어닝 서프라이즈는 이미 거둔 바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어느 정도 선방은 하지 않을까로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라이온하트 상장 이런 것들과 뭐 차기작이 조금 신통치 않다는 거, 그거 두 개가 약간 문제가 되겠죠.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좋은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없죠. 카카오게임즈는 즉 뭐냐면 신고가는 거의 이제는 거의 힘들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만약에 시장 되돌리오면 여기 있잖아요. 62,000원 정도 라인, 여기 6만원에서 여기까지가 좀 고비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여기 가는 길도 그렇게 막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어느 정도 파동이 좀 걸릴 것이다. 근데 단 또 좋은 말씀드리면 게임주는 또 한번 그야말로 탄력을 받으면 추세는 상당히 강하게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통합해서 이제 카카오인데, 자, 카카오페이, 뭐 카카오뱅크가 일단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고요. 카카오도 굉장히 바닥에서 좋은 흐름들은 나오고 있어요. 자, 17만 3천원, 4만 6천원. 자, 거의 뭐 4분의 1 토막이 났었죠. 거의. 자, 상당히 많이 내려왔던 종목이고 대형주기 때문에 이제 또 valuation 매력은 분명히 있습니다. 포지션 매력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이런 캔들이 나타났고, 그죠? 이렇게 박스 돌다가 지금 또 여기 박스를 돌파 시도하고 있죠. 자, 보시면 이전 고가를 물량을 소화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완전히 소화하기보다는 이제 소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드디어 121선을 만났어요. 드디어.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네이버랑 카카오인데, 안정성과 실적은 네이버, 그리고 뭐 어떤 인기를 끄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카카오가 될 것이다. 주목을 받고 이슈를 받는 것들은 카카오가 된다는 거. 자, 네이버보다 빠르게 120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단계 단계에서 300일선까지 뚫는 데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거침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카카오도 저는 일단 여기 84,000원 라인이잖아요. 앞전, 그러니까 84,000, 5,000원이죠. 여기를 일단 중기 목표가를 일단은 잡아놓을게요. 그래서 300일선까지는 돌파 시도가 계속 나올 것이다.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 뭐 이틀 걸릴 수도 있겠죠. 오늘 상한가 내일. 근데 뭐 아시다시피 이 무게로 그럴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이 무게에 비해서는 얘는 잘 움직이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맞고 밀리고 맞고 밀리고 하는 치열한 공방전이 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84,000원까지. 자, 뭐 빠르면 6개월 안에도 될 수 있는 자리는 되지 않을까. 6개월 안에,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 안에 가능성도 살짝 열어두겠습니다. 자, 84,000원 돌파하면 11만원까지도 사실 상승은 가능하죠. 예. 자, 그렇게 관점을 보겠습니다. 카카오 그룹주 4종목 주가 전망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